국내 스마트폰 사용자 2천만 시대, 이제는 친환경 녹색성장 실천을 위한 에너지 절약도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.
생활 속 실천 프로그램부터 지식경제부가 만든 효율바다 사이트와 에너지 다이어트 애플리케이션까지 자세한 내용 정리해봤습니다. 가정에서 에너지를 절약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쉽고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. 이면지는 다시 사용하기, 일회용 대신 개인 컵 사용하기, 퇴근할 때 플러그 뽑기 등 일터에서 실천할 수 있는 쉬운 절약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. 녹색생활실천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이 그 주인공입니다.
평소에 이런 앱이 있는지 몰랐는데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이 앱 하나에 이렇게 다 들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특히 지식경제부가 제작한 에너지 다이어트 애플리케이션은 생활 속에서 에너지 절약을 실천했을 때 얼마나 큰 경제적 이익을 볼 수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식경제부는 효율바다라는 에너지 효율 비교 사이트를 개설해 국민들에게 구체적인 절약 방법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.
소비자분들께 에너지 효율 및 에너지 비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효율바다 사이트를 개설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 사이트와 연계를 해서 소비자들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앱도 제작 중에 있습니다.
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에너지 절약, 이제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해 보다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됐습니다. 산업뉴스 박세정입니다.